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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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다른 팀 같은데?
아! 어? 띠용. 아이씨! 띠용. 오, 쉣! 띠용. 와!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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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우후. 아이. 아, 당근 장식 공격! 아! 아, <laughs> 잠깐만. 아! 가자. 아! 잠깐만. 아! 아, 총 있어! 아, 총 있어! 아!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어? 아! 고라니다! 바꿀인데? 야, 비켜. 아! <laughs> 아, 씨발. 나는 그냥 이것만 하면 되잖아. 뛰어내려. 아, 씨. 아! <laughs> 띠용. 쉣. 엄마야, 나 타 죽는다. 미친놈, 미친놈. 아이고, 너무 짜증난다. 겁나 붙네. 나 내가 장인인가? 엄마야. 아, 나 눈 실명했어. 제발. 아, 안 된다. 사람 살려. 나 거기 없어. 아이고. <laughs> 거기 나가면 어떡해. 거기 나가면 어떡해.
아니.
나 구독 안 하나?
띠용.